오프닝 요양원 한 달에 얼마 드는지 아세요? 제가 주변 분들한테 물어봤더니 대부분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렇게 대답하시더라고요. 근데 실제로는 전혀 달라요. 오늘 이 영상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 알았을 때 정말 충격이었어요. 부모님 요양 문제는 언제 갑자기 닥칠지 몰라요. 갑자기 쓰러지시거나 치매 증상이 심해지거나 낙상사고가 생기면 그때부터 정신없이 알아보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제대로 된 정보 없이 결정하면 매달 수십만 원씩 더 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들어서 정부 정책이 크게 바뀌었는데, 자, 이거 모르면 매달 백만 원씩 더 내실 수도 있어요. 저 오늘 끝까지 보시면 그 돈 아끼는 방법까지 전부 알려드립니다. 절대 중간에 끄지 마세요. 채널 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어르신과 가족분들이 더 건강하고 더 현명하게 노후를 준비하실 수 있도록 실제 사례와 최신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직접 발품 팔아서 요양원 세 곳에 직접 문의하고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도 직접 뒤져서 만들었습니다. 유튜브에 요양원 비용 관련 영상이 꽤 있는데요. 오래된 정보이거나 애매하게 설명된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육 년 이월 현재 기준으로 정확하게 정리해드리려고 이 영상을 만들었어요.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부모님 요양 걱정하시는 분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정말 도움되실 거예요. 오늘 알려드릴 내용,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요양원 월 비용이 실제로 얼마인지 등급별로 정확하게 알려드리고요. 급여 항목뿐 아니라 많은 분들이 모르는 비급여 항목까지 전부 다 짚어드릴 거예요. 둘째, 요양원과 요양병원의 차이와 비용을 비교해드립니다. 이 둘을 헷갈리면 돈도 더 내고 부모님 케어도 잘 안 될 수 있어요. 셋째, 이천이십육 년에 달라진 정책, 이거 알면 매달 돈 아낍니다. 특히 재가 서비스 한도액 인상이랑 요양병원 간병비 관련 내용은 꼭 들으셔야 해요. 넷째, 비용 줄이는 현실적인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네, 복잡한 절차 없이 당장 실천하실 수 있는 것들로만 골랐어요. 파트 일. 요양원 비용 실제로 얼마일까요? 요양원과 요양병원 어, 먼저 구분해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요양원이랑 요양병원을 헷갈려 하시는데요. 이게 완전히 달라요. 이름이 비슷해서 같은 곳인 줄 아시는 분들도 계세요. 요양원은 의료보다 네, 돌봄이 중심이에요. 식사 챙겨드리고 목욕 도와드리고 기저귀 갈아드리고 네, 일상생활 전반을 도와드리는 곳이에요. 의사가 상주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자, 반면에 요양병원은 치료가 중심이에요. 의사가 상주하고 수액 맞거나 재활치료가 필요한 분들이 가시는 곳이에요.
이 차이를 먼저 알고 계셔야 나중에 선택할 때 후회가 없어요. 장기요양 등급이 뭔지 아세요? 자, 요양원에 들어가려면 국가에서 장기요양 등급을 받아야 해요. 일 등급에서 오 등급까지 있는데 숫자가 낮을수록 상태가 심각한 거예요. 네, 일 등급, 이 등급이면 요양원 같은 시설 입소가 가능하고 삼 등급부터 오 등급은 주로 집에서 방문 요양이나 주간보호 서비스를 받아요. 등급을 받으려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신청하면 돼요. 자, 신청하면 조사원이 직접 가정에 방문해서 어르신 상태를 평가하고 그 결과에 따라 등급이 나와요. 보통 신청부터 등급 결정까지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걸리니까 네, 미리미리 알아보시는 게 좋아요. 실제 비용 등급별로 딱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 요양원 한 달 본인 부담금이에요. 일 등급 최중증의 경우 본인 부담금이 약 육십칠만 원 내외이고요. 이 등급은 약 육십이만 원 내외, 삼 등급은 약 오십칠만 원 내외예요. 기초생활수급자는 무료입니다. 국가에서 전액 부담해요. 자, 차상위 계층은 본인 부담금이 일반 대상자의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어요. 어, 생각보다 싼데요 라고 하시는 분 계시죠? 잠깐요, 아직 비급여가 남았어요. 이게 진짜 핵심이에요. 비급여 항목, 이게 진짜 무서워요. 급여 비용 외에 요양원마다 추가로 청구하는 비급여 항목들이 있어요. 이게 법적으로 허용된 항목들인데 꼭 확인하셔야 해요. 식재료비 및 간식비가 하루 약 팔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인데 한 달이면은 이십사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이에요. 임의용비, 손발톱 관리 같은 것들도 월 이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추가돼요. 네, 의사 진찰비나 약값도 요양원 자체에 의사가 없는 경우 외부 병원 이용 비용이 따로 청구될 수 있어요. 기저귀나 물티슈 같은 소모품도 시설마다 포함 여부가 달라요. 어떤 곳은 포함이고 어떤 곳은 따로 내야 해요. 자, 비급여까지 합치면 실제 한 달 총비용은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사이가 가장 흔해요. 서울이나 수도권 좋은 시설은 이백만 원을 훌쩍 넘기도 해요. 그래서 입소 전에 비급여 항목을 꼭 서면으로 받아보셔야 해요. 이건 나중에 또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파트 이. 요양원과 요양병원 비용 비교. 많은 가족분들이 차라리 요양병원이 낫지 않을까 하고 물어보세요. 치료도 받을 수 있고 의사도 있으니까 더 안심이 된다고요. 사실 예전엔 요양병원이 더 저렴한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달라졌어요. 특히 간병비 문제가 있었거든요. 요양병원 간병비 이제 건강보험 적용됩니다. 요양병원의 가장 큰 부담이 바로 간병비였어요. 개인 간병인을 쓰면 월 이백만 원에서 이백육십칠만 원까지 들었는데 이게 건강보험이 적용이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요양원 비용이랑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비쌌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부터 요양병원 간병비에 건강보험이 적용될 예정이에요. 이게 정말 큰 변화예요. 건강보험이 적용되면 월 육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수준으로 줄어들 수 있어요. 이백만 원이 육십만 원이 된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어마어마한 차이죠.
다만 이건 추진 중인 정책이라 세부 시행 조건은 보건복지부 공지를 꼭 확인하셔야 해요. 그럼 언제 요양원이고 언제 요양병원일까요? 네, 부모님 상태에 따라 다르게 선택하셔야 해요. 요양원은 일상생활 도움이 필요하지만 지속적인 의료 처치는 없는 경우에 선택하세요. 식사, 목욕, 거동이 불편한 분들이 해당돼요. 요양병원은 수술 후 재활이나 만성질환 치료를 병행해야 하거나 의료 처치가 자주 필요한 경우에 가시는 게 맞아요. 네, 이 구분을 먼저 명확히 하셔야 돈도 아끼고 부모님도 제대로 돌볼 수 있어요. 상태에 맞지 않는 곳에 모시면 돈도 더 들고 케어 질도 떨어질 수 있어요. 파트 삼. 이천이십육 년 달라진 것들. 첫째, 재가 서비스 이용 한도액이 올랐어요. 시설 입소 대신 집에서 돌봄 서비스를 받는 재가 서비스가 있는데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월 이용 한도액이 등급별로 올랐어요. 일 등급 기준 약 구 퍼센트, 이 등급 기준 약 열두 퍼센트 인상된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전보다 더 많은 서비스를 같은 본인 부담금으로 이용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방문 요양 시간을 늘리거나 방문 목욕 횟수를 추가하거나 이제 주간보호센터 이용 일수를 늘릴 수 있어요. 한도액 인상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매달 받는 서비스 양이 늘어나는 거라 실생활에서 체감이 돼요. 둘째, 요양병원 간병비 건강보험 적용이 추진 중이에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네, 기존의 개인 부담이었던 요양병원 간병비가 건강보험 적용 대상으로 추진되고 있어요. 확정 시행 시기와 세부 조건은 보건복지부 공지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이 정책이 시행되면 요양병원 비용 부담이 크게 줄어들 수 있어서 요양병원을 고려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중요한 변화예요. 셋째, 시설 등급제 변화가 예고돼 있어요. 요양시설 평가 등급이 더 세분화되는 방향으로 검토 중이에요. 지금은 일 등급에서 오 등급까지 있는데 이게 더 세분화되면 같은 비용을 내도 시설질 차이가 커질 수 있어요. 비용만 보고 고르다가 서비스 질이 낮은 곳을 선택하는 실수가 없도록 앞으로는 시설 등급 확인이 더 중요해질 거예요. 파트 사. 비용 줄이는 현실적인 방법 세 가지. 첫 번째 방법, 장기요양 등급 재심사 신청하기. 자, 현재 등급이 낮게 책정돼 있다라면은 재심사를 통해 등급을 올릴 수 있어요. 등급이 올라가면은 국가 지원이 늘어나 본인 부담금이 줄어요. 처음 등급 받을 때 상태가 제대로 반영이 안 됐거나 그 이후 건강 상태가 나빠지셨다라면 충분히 등급이 바뀔 수 있어요. 심사를 받으신 지 육 개월 이상 됐거나 최근에 입원하셨거나 거동이 더 불편해지셨다면 재신청 꼭 검토해 보세요. 신청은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전화로 하실 수 있어요. 두 번째 방법, 입소 전 비급여 항목 서면 확인 필수. 요양원마다 비급여 항목과 금액이 달라요.
같은 지역, 같은 등급 시설이라도 비급여 구성이 다르면 한 달 비용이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입소 계약서 쓰기 전에 비급여 항목 전체 목록을 서면으로 요청하세요. 법적으로 제공 의무가 있어요. 요청했는데 안 준다고 하면 그 시설은 처음부터 피하시는 게 좋아요. 네, 비급여 목록 받으셨으면 두세 곳 비교해 보시고 결정하세요. 이 한 가지만 해도 연간 수백만 원을 아낄 수 있어요. 세 번째 방법, 재가 서비스 먼저 활용하기. 많은 분들이 장기 요양 등급 받으면 바로 시설 입소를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재가 서비스를 먼저 활용하시는 게 훨씬 현명해요. 방문 요양, 방문 목욕, 방문 간호, 예, 주간보호센터 등 집에서 받을 수 있는 서비스가 생각보다 다양해요. 부모님도 오래 사신 익숙한 환경에서 지내실 수 있고 비용도 시설 입소보다 훨씬 적게 들어요. 재가 서비스로 감당이 안 될 만큼 상태가 나빠지셨을 때 시설 입소를 고려하시는 게 맞아요. 이천이십육 년 한도액도 인상됐으니 지금이 재가 서비스 활용하기 딱 좋은 시기예요. 클로징 오늘 정리해드린 핵심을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요양원 실제 비용은 급여 본인 부담금 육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대에 비급여 삼십만 원에서 백만 원을 더하면 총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가 돼요. 요양병원은 간병비 건강보험 적용이 추진 중이라 앞으로 더 저렴해질 수 있고요. 이천이십육 년에 재가 서비스 한도액이 인상됐으니 집에서 돌보는 게 더 유리해질 수 있어요. 입소 전 비급여 서면 확인, 그리고 등급 재심사, 이 두 가지만 해도 매달 수십만 원 아낄 수 있어요. 부모님 요양 문제는 갑자기 닥치면은 정말 당황스럽고 마음도 너무